수원도시재단은 공급가, 지원가, 변혁가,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추구합니다. 사람의 역량을 키워 다양한 분야의 활동 주체로 성장하기까지 시민활동 지원을 통해 역동적이고 지속가능한 도시를 만듭니다. 도시는 시민, 활동, 토지와 시설로 구성된 거대한 유기체입니다. 수원도시재단은 도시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민활동을 지원하고 도시활동 거점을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원도시재단은 도시 활성화를 위해 시민 참여 촉진과 역량 강화를 위한 시민활동 지원으로 더 많은 시민과 함께합니다. 수원도시재단은 슬기로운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민관 협치로 시민과 함께 도시를 바꿉니다. 수원도시재단은 중간 지원 조직으로서 끊임없는 소통과 협력으로 공공 갈등을 해결합니다. 수원도시재단은 문제 중심의 마을 활동 지원을 위한 살아있는 실험실인 리빙랩 운영으로 마을을 바꾸는 새로운 시도를 실험합니다. 사각지대 없는 주거복지 서비스를 위한 주거 안전망 제공으로 수원 시민의 주거복지권을 보장합니다. 쇠퇴지역 활성화를 위해 구도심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융복합 도시 서비스로 새로운 사업을 발굴합니다. 지역 주민 주도의 마을 관리를 위해 지속가능한 마을 관리 기반을 구축해 시민이 직접 도시를 관리하도록 지원합니다. 도시의 경쟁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경제력입니다. 수원도시재단은 기술 창업부터 소상공인 지원, 사회적 경제 활성화까지 지역의 다양한 경제 활동을 지원하여 수원특례시의 도시 경쟁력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창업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보육공간 지원으로 창업 성공률을 높이고 안정적 연착륙을 도모합니다. 기업 지원을 위한 생태계 구축을 위해 다방면의 기업 성장 지원으로 스타트업을 강소기업으로 육성합니다. 지역경제 선순환 생태계 구축을 위해 활력 넘치는 상권을 조성합니다. 수원도시재단은 경제적, 환경적, 사회적 이슈를 아울러 종합해 기업의 균형 있는 지속 가능성을 추구합니다. 수원도시재단, 일의 시작과 끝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발굴하고 함께할 사람을 찾고 이천이십삼 년 역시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